미사강변센텀팰리스 11월 현재 거래 가능한 전세 시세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30평형은 4억 3천에서 4억 8천, 34평형은 4억 5천에서 5억 정도로 현재 거래 가능합니다. 미사강변센텀팰리스 착한 가격에 추천 매물 다량 보유하고 있으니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주세요. 그럼 다음은 입지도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5호선 강일역이 가까운 역세권 입지입니다. 다음은 자연환경도 보겠습니다. 미사강변 센텀팰리스는 망월천 수변공원도 바로 앞에 있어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에도 아주 좋은 힐링단지입니다. 다음은 미사강변 센텀팰리스에서 하남 스타필드까지의 거리입니다. 자차로 10분 정도 거리에 위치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아이들 학군도 알아보겠습니다. 미사강변 센텀팰리스는 윤슬초등학교 그리고 윤슬중학교가 길을 건너지 않아도 갈 수 있고 명문학군인 하남고등학교도 가깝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또한 단지 내 어린이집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른쪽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벌써 11월도 마지막 주입니다. 추워진 날씨 감기 조심하시고 11월도 마무리 잘하시길 바랍니다.